안녕하십니까. 광기술공학과 신현식 특강 포스터 주제 광기술 레이저 무기 체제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진행한 포스터 내용은 레이저화된 광학병기이며 광기술공학과의 레이저 관련 원리를 토대로 간략한 포스터 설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학병기를 포스터로 작성한 이유를 잠깐 설명해 드리자면 최근에 이제 이스라엘의 아이언돔이란 무기가 전 세계적으로 이슈가 돼 탄도의 요격 기술에 응용 적합한 레이저를 아이언돔에 적용한다는 기사를 접하게 되면서 좋은 광 관련 기술로 보여졌습니다. 이와 같은 뉴스를 보시다시피 세계적으로 전쟁에 쓰이는 무기가 레이저화됨에 따라서 전쟁의 형태가 많이 변하고 있다는 사실이 직접적으로 다가왔음을 알 수 있었으며, 무기뿐만 아니라 미래의 삶에 적용 가능한 좋은 사례가 많이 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개발된 광학병기를 보겠습니다. 일단 흔히들 광학병기라고 말하는 무기는 빔병기라고도 칭할 수 있습니다. 가속된 이온이나 플라즈마 혹은 광자 등의 입자속을 사용하는 병기이며, 발사 에너지를 직접 목표에 전달하는 무기인 지향성 에너지 무기의 일종으로 분류가 됩니다. 여기서 지향성 무기란 전자기파 또는 입자 빔을 한 곳에 집중시켜 고출력을 생성하여 표적에 발사함으로써 파괴 무력화시킬 수 있는 새로운 형태의 무기체제를 말하게 됩니다. 한 예시로 미국 해군이 개발 중인 레이저 대포인 AN/SEQ-3을 보면 폰스함 LAWS의 출력은 33kW, 유효 사거리는 1.6km이며 고출력 레이저 발진장치 6개에서 나오는 광선을 한 곳에 집중시키는 방식으로 구성되었으며, 미 해군의 해양시스템 사령부에서 7년간 4천만 달러, 약 438억 원을 들여 개발하였습니다. LAWS는 레이저포 한 발당 0.59달러에 불과하며 1달러가 안되는 가격에 발사가 가능하며, 미사일 한 개 제조비가 약 100만 달러에 비해 초저가 군사용 무기가 될 것으로 보이며, 그 효율 또한 강력한 것으로 보아 추후 전쟁 형태에 큰 기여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기본적인 레이저의 특성을 보자면 빛의 광학적 특성을 가지게 되는데 단색성, 간섭성, 지향성, 집속도, 고에너지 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광학적 특징을 기반으로 레이저의 무기의 장단점을 설명하자면, 첫째, 빠른 교전 시간입니다. 레이저의 빛의 특성상 30만 킬로미터로 날아가기 때문에 레이저를 피하거나 대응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이 되는 겁니다.
둘째, 정밀 타격이 가능하고 표적에 의한 발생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레이저 특성에 기인하여 고에너지를 집속하여 개별 표적만을 높은 정밀도로 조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셋째, 폭발성이 낮아 2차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재래식 무기들에 있어서 폭발성이 높은 탄약들을 사용하여 적을 제압한다는 점에서 2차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넷째, 발사 및 운용 유지 비용이 저렴합니다. 앞서 말했듯이 미 해군에서 개발한 미 레이저 대포를 보면 한 발당 1200원이 안 되는 가격에 발사가 가능하다는 점을 볼 수 있습니다. 다섯째, 적을 살상하지 않고 무력화시킬 수 있는 비살상 효과를 거둘 수 있다는 점을 볼 수 있습니다. 그에 반면에 단점으로 보자면 첫째, 외부적인 환경을 많이 받기 때문에 대기의 감소 및 난류의 영향을 받는다는 점입니다. 예시로 습한 경우 레이저의 세기가 약해진다는 것을 볼 수 있고 수증기 대기 난류에 의해 흡수, 산란 등의 현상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는 거리에 따라 에너지가 줄어드는 것뿐만 아니라 동시에 굴절되어 표적에 원하는 에너지를 투과할 수 없게 됩니다. 둘째, 표적이 많은 경우 교전이 제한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레이저 무기의 경우 표적의 표면을 녹이거나 화재를 일으켜 파괴하고 무력화한다는 점으로 보아 효과를 달성하는 점이지만 단시간 내에 적을 파괴한다는 전제하에 가능하기 때문에 그렇지 못할 경우에는 효과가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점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무기를 어떻게 무력화시킬까? 무력화의 원리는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하드 킬과 소프트 킬로 나누어지며 하드 킬은 실제 날아오는 무인기나 미사일의 표면을 파괴하거나 폭파시켜 무력화하는 것이며 소프트 킬의 경우 센서나 조종장치를 혼란스럽게 만들어서 무력화시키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많은 선진국에서 개발되는 레이저의 종류는 많다고 볼 수 있지만 무기체제가 완성돼 전력화된 사례는 없습니다. 현재 미국이 가장 많은 레이저 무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독일, 이스라엘, 영국, 중국 등 군사적인 목적으로 광학병기 사용 추세가 증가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세계의 레이저 타격 목표는 2025년 320km 거리의 목표를 타격할 수 있을 만큼의 사거리와 위력을 늘리는 연구가 진행 중에 있으며 전쟁의 형태는 많이 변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대한민국의 미사일 방침 규제도 변경되는 상황이 있어서 한국형 레이저화 무기체제를 즉각적으로 도입하여 적용해 볼 수도 있다는 점에 레이저를 이용한 전망 좋은 미래 산업으로 보여진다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광기술 레이저 무기 포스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